께서 친정 엄마가 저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팬님께서 어머나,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머 세상에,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고맙습니다. 자, 놀아줘 공연단을 비롯해서 자 솔바이 단장님과 우리 쪼까니 품바님, 그리고 이렇게 콜라보 함께 해주신 우리 조카치 품바님, 방자 품바님, 우리 예령 품바님, 그리고 참새 품바님까지, 그리고 저 은나라, 자 열심히 여러분들 귀 즐겁게, 잘은 못하지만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한번 <laughs> 해드려. 저기 사진 찍으셨죠? 아유 세상에, 나 북쳐가지고 팔이 막 후들후들 떨리네. 어머. 자, 열심히 하는 그런 은나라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항상 조금 잘해준다고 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깊은 마음을 보면은 그 인연은 소중하게 오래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보이는 데서 잘한다고 그게 잘하는 것만이 아니거든요. 사람은 누구나 겪어보고 이야기를 해보고 그래야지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아까 보셨죠? 우리 쿵순이 원장님 새처럼하니 깍쟁이 같이 생겼잖아. 근데 아니야. 우리 가면은 점심 때 밥도 다 해서 원생들 다 주시고요. 음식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얼굴하고는 딴판이요. 나라가 좀 그렇다니까. 나라가 얼굴이 좀 차갑게 생겼죠. 어떤 사람들이 바보가 싸 좋게 생겼다 그래. 근데 사람은 겪어봐야 아네. 내가 얼굴한 속마음이 여린데. <laughs> 자, 나라 자랑했고요. 언제나 누구시든지 자 초심을 잃지 않는 그런 마음이었으면 좋겠고요. 자, 은나라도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아서 항상 늘 자 초심을 잃지 않는 그런 은나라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세상에 왜 이래요? 언니, 바보 같은 남자인가요? 사랑한다 말도 못하고 속으로만 울음 참던 당신은 용기 없는 남자인가요? 가슴속에 수놓았던 사랑의 불꽃 활짝 한번 열면 될 것을 새까맣게 애가 타도 한마디 말도 못하고 아니야 아니야 남자가 아니야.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바보 같은 남자인가요? 사랑한다 말도 못하고 속으로만 울음 참던 당신은 용기 없는 남자인가요?
노래 제목이 뭐야?
가슴 속에 수놓았던 사랑의 불꽃
바보 같은 남자 아니야? 바보 같은 남자?
활짝 한번 열면 될 것을
바보 같은 남자?
새까맣게 애가 타도 한마디 말도 못하고 아니야 아니야 남자가 아니야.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